현재 시각 다섯 시 십 분이고요. 오늘 제주도 여행 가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
이제 오 학년 되는 그 오 학년 영상
가는 거야.
오 학년 되는 그때.
의자 의자 하이.
은재야 겁나 편해 보인다. 아, 아, 이, 이 쌩얼 대무리에 치시는 거야?
그렇지.
네. 완전 쌩 얼굴이야.
그냥 바로 풀업 해버리는 거야. 김호찬 어제 강민준데 몇 시 도착했어?
열 시, 열한 시 좀 안 돼.
아 그래? 생각보다 일찍 갔네.
어, 어, 거의 집에 빨리.
요, 우찬이도 머리 잘랐어. 어? 둘이
아 찍지 마.
야, 둘이 원수 관계인데 왜 머리 같이 진짜 니
아 잠깐만, 둘이 어사 아니었어?
아 진짜 나가라. 원수 정도가 아니야.
그러면?
엄청, 엄청 둘이 그냥 완전
맛있어.
수민이 왜 카메라 들이니까 저래?
완전 사랑하는 사이지.
김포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나도 두 번째야.
말 안 된다. 그냥 이모티콘으로.
수민이 보이스피싱 당했고요.
얘 죽일 거예요 제가. 제주도 여행 중에 제가
이름까지 달렸어요.
시체 송장 제가 봐야겠습니다.
옵니다. 요, 이거 뭐야, 패션 뭐야 이거?
승무원분 없냐고.
네?
패션 승무원분 없냐고.
오, 네, 감사합니다.
서현이가 이 영상에 나온다는 게 참 감사한 일이네요. 지금 붙일까? 말까? 아 근데 굳이? 붙여봐라. 붙여봐라.
어?
지금 붙여봐라.
붙일 뭐 있어 리스크?
어. 붙일까?
붙일게.
안 붙인다고?
너, 너 반.
너 이십구라며.
그러니까 저 뒤라고.
야, 유빈아, 던킨도넛 먹고 싶지 않아?
사준다고?
아니, 뭔 치킨.
뭔 치킨이야.
아니, 내가 사면 먹을 거야?
어. 너가 사면 먹지 임마.
야, 너는? 너네가 사줘야지.
사줘.
영은이 오늘 생일인데 몰랐어?
지민아, 아까 심지어 생일 축하한다고 했어.
나 안 보낸 거 같아.
지민아.
내가 영, 내가 메시지 보냈다고?
보냈어. 너 아침에 생일 축하한다 하지 않았어? 너 안 했어?
나잖아.
아, 어쩌라고.
야, 내가 새벽에 해줬잖아.
아, 영은아 좀 이따 가서. 아니, 아니, 자고 있는데.
뭘 해줘?
뭘 해줘 임마. 구라치지 마. 너 영은이랑 어사잖아.
진짜 착하지 않아?
네. 영훈이 형 어서 맞대. 탑시다.
아, 개 배고파.
돼지련. <laughs> 아, 아까 비, 그 버스에서도 개 처먹지 않았어요, 영훈아? What you feel? How you feel인가요?
I feel good.
Really?
But 조금 lonely하네요.
아, 그분이 보고 싶으신가요?
<laughs> 아, 너가?
에?
아, 그분이 보고 싶으시군요.
그죠.
아, 지금 먹을 거 없다고?
우리랑 단절을 원해서 에어팟을 벌써 끼고 계신 형일세.
야,
왜?
요즘 저 사람 진짜 예쁘다.
아, 어. 그 사람 그 경찰 거기 나왔는데?
그거 그 어 알아. 그거 경찰대학. 아, 이름을 갑자기 갑자기 까먹었어.
호찬 취향?
최근에 그 유연석이랑
찍었어?
오늘 생일이신 영은씨.
한 살 더 먹은.
네가 나보 네가 나보다 더 빨리 먹었잖아.
남친과 통화 중이신 승희쌤. 표정이 확실히 밝아 보이시죠?
와, 선생님 진짜 갑자기 표정 굳는 거 진짜 와.
와, 진짜.
와.
누구 뭐 걸렸는데?
걸렸어.
나 자전거 공구 걸렸어. 있는 줄도 몰랐어 나.
그거 왜 챙겼는데?
아, 있, 있는지도 몰라.
버렸어.
그, 아, 그 있는 줄 몰랐어.
그래서 버렸어?
그거 그거 집에 세 개나 있어서 벌지. 다이소에서 산 거야. 천 원짜리.
아, 그래 잘했어.
제발
가자, 야, 지금이다.
뭐야? 벨링엄이야? 어, 어.
야, 방향이 육 번이 저긴데 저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?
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 지금 여기서 뭐 편의점에서 뭐 좀 산대 애들이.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.
너네 뭐 안 먹어?
갔다 와.
아니 아니.
가.
저쪽으로 가 있잖아.
그래.
생일 선물 골라. 생일 선물 골라. 생일 선물. 야야 영유야 해 그냥.
장인진님께서는 팔 번 탑승구를 이용하시어 탑승해
빅맘 찾아봤어?
정편이 보여줬어.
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진실을 마주하는 게 낫지.
빅맘도 그거 하고 있어. 리본 같은 거. 한번 찾아봐. 너가 직접.
와,
아니 방금 사고잖아. 그 전이잖아.
오, 그래서 내가 이거 정태현이 준 거 이거라도 먹을래? 그랬더니 안 먹는다고.
장인진님께서는 팔 번 탑승구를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
뭘 씹고 있는 영은
똥쟁이 왔다 똥쟁이.
바랍니다. 아홉 시 십오 분 제주를
좀 잘 씻어.
아우, 많이 비었어, 많이 비었어.
여행하시는 장지원님,
둘이 합방했네.
민건우님, 민경범님,
아, 알았어, 알았어.
니야 어영아.
야,
니야.
이탈리아 안 갔잖아 너네.
어.
어?
그래서 약간 이질감이 좀
얘네가 껴있으니까 이질감 들어. 어.
이상해.
갑자기 진지한 척한다 또.
나 왜 이렇게 빠갠 거야?
근데 한이 너무 못생겨서.
맞긴 해. 너 먹던 거 안 먹고 싶어.
아, 비행기 뜨는 원리.
뭐 보는데?
왜, 왜, 왜? 안 될까봐?
어.
나 때문에?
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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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빈 뜨는 거 아니야.
영은이 때문에.
그것도 아니라 영상 키고 있잖아. 말하면.
와, 미친 거 아니야?
다시 뒤에. 영은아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보고 가. 앞에 보고 걸어.
영아 절대 뒤에 보면 안 돼.
아니, 왜 내 가방에.
뒤를 보지 마 챌린지야.
야, 야.
뭐가 사라졌게? 어.
내 핫팩.
아니야, 핫팩은
내 소희.
아, 수이. 어.
아, 소희.
수위가 뭐야?
영은아 너 저기, 영은아 너 저기 올라가주면 안 돼?
이거 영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되나 봐.
한번 올라가 봐. 아 무게 에러 뜰걸?
아, 뭔 에러야.
올라가 봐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.
에러 안 뜨면 바로 공개잖아.
싫어.
아 그런 거야?
어떻게 해야 돼?
Let's get it, man.
유민. 아, 내가 찍어줄게.
아니요.
탑승 완료했고요. 옆자리는 니것이 그리고 니것이.
아, 오늘 쌩얼이야, 완전.
니거와 니거. 나보다 얘가 더 까만 거.
어, 아니 근데 너가 좀 더 까맣지, 최소한.
나? 나 약간 까만 게 아니라 빨간 거 아니야, 얼굴이?
너
에이.
뭐 까맣다고 해?
그럼 너는 뒷자리는 영미햄.
영미는 혼자 다 했네?
영미햄 빅맘이잖아.
경계한다. 너를 경계한다.
도착. 대만. 무산행 마냥 못 나가게 해놓네 개같은. 아, 건들지.
쟤네들이 사진 찍는다. 쟤네들이 사진 찍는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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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민주.
쟤네들이 뭔데?
아니 강, 강, 강민준이 김소연 좋아한다니까 옛날부터.
김선이 좋아해.
옛날부터 강민준이 김소연 좋아해.
아, 니는 왜 여행만 오면 이렇게 목은 엮어서 안달이 나는 거야?
강민준 체가하는데 저거. 너도 기다려 한 명 만들어줄게.
아니 그럴 필요 없어.
조세린 어때? 조세린, 조세린 어때?
유은혜? 유은혜 이제 내성 생긴 것 같아.
나 조세인 얘기하니까 수민이가 쳐다보는 거야.
정태현이랑 어때?
뭐 누구랑 엮었어?
조세린이랑 엮으니까 수민이가 쳐다봤다는데.
야, 승희 앞에서 조세린 엮으면 안 돼.
맞다.
아니야, 조세린 김현민이랬어.
조세린 너 김현민 좋아해?
아니?
뭐야?
맞네.
왜 이렇게 부끄러워?
정태현 너 뺏겼다 김현민한테.
아니 뭘 뺏겨?
아, 그럼 그럼 안 돼, 김현민이랑.
뭐라고?
아니, 하지 마.
지금 생일 축하하자는데?
하지 마.
어, 아까? 오늘 생일 누구야? 오늘 생일 누구야?
근데 이거 이거 빡세긴 해.
아니, 민폐야.
야, 이거 빡세긴 해.
너 얼굴부터 민폐야.